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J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 모게코캐슬. 네, 저번 파트에서 네, 드디어 엔딩을 일단 봤습니다. 해피엔딩을 봤는데요. 해피엔딩을 봤는데 대체 뭐가 어떻게 됐길래 이런 엔딩이 나왔을까? 라는 그런 추측 속에 네, 드디어 엔딩을 보고 모든 이벤트를 전부 다 보고 이제 드디어 특전이란 네, 선택지가 나왔습니다. 선택지라고 해야 되나? 네, 이런 파트가 나왔네요. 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걸로 통해서 뭔가 나올까? 어! <laughs> 어? <laughs> 순간적으로 아 해버렸네. 여기서 세이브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 일단 모게코짱의 침실에서 세이브를 해놓고, 여! 여! 여긴 오마케룸이야. 오마케룸. 여기선 게임에 나오는 이벤트 CG나 덤으로 추가된 에피소드, 그리고 각각의 캐릭터 프로파일을 볼 수가 있지. 허. 네, 이번 파트는 그냥 완전히 이런 오마케 파트라고 할 수 있네요. 덤 파트. 지금 오마케 방을 나가면 처음부터 시작되지. 물론 소지품 같은 데이터는 사라지지 않아. 아, 그래? 나중에 또 여기 올 수 있단 말이지. 나중에 네 소지품에 오마케 룸이라는 걸 넣어놨으니까 사용해보라고. 그럼 게임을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밥이라도 먹으면서 천천히 즐기라고. 허. 흘려버린 콜라. 여기서 이제 좀 뭔가 수수께끼가 네, 해결이 되는 게 있지 않을까 싶네요. 메멘토 모리. 만찬을 차리고 있는 모게. 얘들이 전부 다 주인이네. 조개. <laughs> 모게, 조개. 속쓰림이 심하지만 신경 쓰지 않아도 모게. 꿀럭꿀럭 푸하. 콜라 맛있죠? 이젠 콜라네. 생햄이 아니고. 아, 생햄을 계속 먹으면서 죽고 싶다. 아, 그래. 자, 너도 안 모게. 앉아볼까? 아, 일단 하지 말고. 하. 누구야 이거 준비한 사람 장난치지 말라. <laughs> 모게코가 하, 하 먹어줘. 대놓고 성드립이. 성드립까지는 아니지만 라디오도 있네요. 어? 아, 이벤트, 어? 이벤트 CD가 놓친 게 있네? 아. 네, 이것들은 전부 다 본 거고. 놓친 게 있네. 아. 넥스트. 놓친 게 있네요. 이거 놓친 거 이걸 설마 이거 놓친 게 있을 줄이란 생각 못했는데. 여기서 이게, 어? Thank you.
이 목에, 이거 요나카짱이 대체 무슨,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일단 끝나고. 아, 저것들도 좀 더 회수하고 싶은데. 공개일 2012년 4월 1일. 어? 설마, 아, <laughs> 12년이네? 아, 전화를 내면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네, 세이브도 돼 있으니까 뭐 일단 만찬에 해보겠습니다. 어! <laughs> 옆에 모게코짱이. 어? 설마 이걸로, 잠깐만. 아니네. 설마 이걸로 싶었는데 아니었네요. 아, 저건 그냥 저런 것 같네요. <laughs> 라디오 한번 켜볼까? 여기서는 BGM 같은 걸까? 라디오? 어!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 유령 DJ 매트가 보내드리는 마계방송 피투성이 라디오 시간이에요. <laughs> 오늘의 게스트는 더 브라콘 여고생 크라이 요나카님. 뭐 확실히 브라콘이죠. 와, 짝짝짝짝. 예, 안녕하세요. 브라콘? 이야, 어떠신가요, 요나카씨? 모게코캐슬의 감상은? 솔직히 <laughs> 말하자면 두 번 다시 이런 게임에 나오고 싶지 않네요. 뭐 확실히. 그렇겠지요. 아, 하지만 안심하세요. 외전에는 좀 더 심한 꼴로 만들어서 여러가지 <laughs> 잃어버릴 테니까요. 어? 그건 제쳐두고 말입니다. 이 게임에는 저도 살짝쿵 등장했다고요. 뭐 등장했었죠. 두 명도. 알고 계셨나요? 다른 분들도 나오셨지만 말이에요. 아, 외전? 그게 무슨 들은 적 없는... 에? 자, 본방송은 질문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요. 첫 번째 질문은 라디오네임 K현의 M님입니다. 요나카님의 이상형을 알려주세요. 우히? 요나카님 어쩐가요? 오빠요. <laughs> 대놓고 브라콘이네요. 기분 나쁩니다. 왠지 아까부터 심한 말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 그게 사실이잖아요. 뭐 확실히. 자, 계속해서 라디오네임 변태님입니다. 대놓고 변태야? 요나카님의 첫사랑을 알려주세요. 이것도 설마 아니, 오빠요. <laughs> 네, 그러합니다. 아니라고, 이건 순수한 사랑이에요. 사랑 뒤에 흑심이? 아니에요. 근친상간의 피와건 똥 이건 뭐가 있겠습니까? 라디오네임 벤티조아님입니다. 이제 완전히 막장으로 가네. 요나카님의 좋아하는 사람을 알려주세요. 네, 이건 보나마나 오빠라고 할 거잖아. 이. 그게 뭐 어때서요? 에히. 그럼 이번엔 좀 더 다른 질문으로 유령적으로 말이에요. 어디 보자. 라디오네임 하스하스키님. 얘 외전에 나오는 걔 아니야? 요나카는 어째서 이 게임의 주인공으로 선택되었는가? 아, 여기서 뭔가 풀릴지는 모르겠다.
글쎄, 몰라. 그게 뭐예요? 나한테 물어봤자 곤란해요. 모르는 건 모르는 거지. 아니, 너무하잖아요. 시끄러워, 브라콘은 닥쳐. 전국의 브라콘에게 사과하세요. 브라콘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텐데. 아, 인정했구만. 맞아요. 저도 말이에요. 모게코 캐슬에는 가끔 놀러갈 건데요. 너같이 약하지 않으니까 간단하게 쳐 죽일 수 있거든요. 난 인간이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건데. 알까보냐? <laughs> 너무해. 그런데 요나카짱. 근데 어째서 그렇게 오빠를 좋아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이거. 근데 어째서라니. 하하, 하하가 아니, 아하, 하트가 아니잖아 이 얼간아. 뭔데? 왜 그래? 피가 잔뜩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거 말이야. 문득 나오더라고. 땀 같은 느낌으로. 이상한 사람들이. 브라코니 니놈도 충분히 이상해. 아니, 확실히 여기에서 있으면 보통으로 보이네. 그보다 말이야, 피는 많이 봐왔잖아. 이제 익숙해지지 않았어? 아니, 그땐 감각이 무뎌졌다고 해야 될까. 그럼 이거라도 먹어. 어? 뭔데? 제가 뭐 하는 거예요? 하지 마요. 더러운 피입니다. 진짜 모기코짱이 생각나잖아요. 설마 여기서 모기코짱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그 미치광이? 그 사람 진짜 무서웠다고요. 귀엽게 생겼긴 했지만. 나도 닥치는 대로 공격당했었는데. 당했어? 에, 어떻게 됐나요? 도망갔지 뭐. 아이, 그렇겠죠. 에헴. 그럼 다시 질문. 라디오네임 대우대우님. 요나카는 왜 한쪽 눈을 감추고 있나요? 그래. 오빠도 확실히 그랬었지. 왜? 오라, 오빠 흉. <laughs> 그런 거였어? 에이, 이제 기분 나쁜 걸 넘어서 치가 떨린다 아주. 실례되는 말을 그렇게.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그렇게? 좋아하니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완전히 설마 했는데 그런 이유일 줄이야. 아니, 그래도 한쪽 눈을 감추면 자전거 탈 때 위험하지 않아? 안 타요. 안심해. 내가 운전할 때 뒤에서 타게 해줄게. 그닥 믿음직하진 않는데. 아, 이런 잡담하는 동안에 시간이? 당신 때문이잖아. 요나카짱, 마지막으로 플레이어에게 한 말씀. 오, 두근두근. 네, 오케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끝? 게임 내용이 너무 잔혹해서 <laughs> 할 말이 없어요. 뭐 확실히 그거야 그렇겠죠. 그럼 오늘 피투성이 라디오 DJ 매트와 쿠라이 요나카짱이 함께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주에. 다음 주요? 몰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뭔가 영문을 모를 그런 라디오였네요. 그래도 여러가지 풀렸네요. 요나카짱의 그 헤어스타일에 관한 거라든가, <laughs> 네, 그런 것도 꽤 풀렸네요. 너무 간단한 이유였지만. 꽤 많이 있네. 일단 전부 다 읽어봅시다. 모게코를 죽이는 방법. 꼬리를 빼내는 것. 꼬리가 있어, 모게코한테? 빼내면 이럴 수가 신기해라. 모게코는 피를 대량으로 토하고 죽어요. 해냈네. 네, 네. 우라 모게코의 취미. 야호, 모게코 왕이야. 오늘은 말이지, 우라 모게코의 놀랄만한 취미를 여기서 말해버릴까 합니다. 이 메모는 대량으로 복사해서 마구 뿌리려고 생각합니다. 에헴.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무려 그 우라 모게코의 취미는 문 뒤에서 엄청난 살기가 느껴지기에 여기서 오늘은 그만두겠습니다. 아듀. 아니, 이럴 거면 그냥 하질 말든가. 다음 주문을 음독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생햄, 싱, 생햄, 신, 생햄, 신. 거짓말입니다. 네, 알고 있었습니다. 모게코짱은 꼬리랑 허벅지가 민감한 듯 모게. 위험한 정보를 알아버린 것 모게. 모게코 땅은 분명 며칠 안으로 죽을 거야. 메모엔 핏자국이 붙어있다. 허, <laughs> 모게코짱한테 그런 성감대가. 하스하스키는 우리들 모게코와 비슷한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전혀 다른 존재다. 아, 그래? 성질도 달라서 생태, 언동 등 많은 차이점이 있다. 허, 딱 하나 공통되는 것이 있는데 그들 또한 생햄을 좋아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 모게코처럼 생햄을 절대 숭배하진 않는다. 그들에게 생햄은 간식 정도로 생각되는 듯하다. <laughs> 그야 그렇겠지. 생햄 먹는 거를 숭배하는 놈들이 어딨어. 여기 있지만 그들이 숭배하는 것, 그것은 프로즌 요구르트다. 아마도 얼음의 땅의 신이라고 추측된다. <laughs> 쟤들은 요구르트를 신으로 모시는 거야? <laughs> 하스하스키에 대해서는 아직도 수수께끼가 많다. 특히 그들을 지배하는 존재 하스하스키 장군은 수수께끼 그 자체의 향후 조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메모가 모게코짱에게 들킨다면 큰일이다. 어딘가 숨어야 한다. 그 녀석은 쓸데없는 곳에 흥미를 가지고 있기에. 또 메모 쓰면 무조건 다 죽는구만 아주. 네, 하스하스키가 나오는 그 외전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차와예고. 이거 봤던 그건가? 그 외전편? 두근두근. 아, 외전이네요? 나갈 수 없나?
이런 게 나온 걸 보면은 분명히 그 모게코 캐슬의 후속편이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게 대놓고 이렇게 그냥 만들었을 리는 없으니까. 아직 그 요나카 남매에 대한 수수께끼도 안 풀렸고 이에 대한 수수께끼도 안 풀렸으니까 네, 후속작이 나오리라 네, 기대해봅니다. 요나카짱이 이렇게 비치는 것도 있고요. 이 요나카짱 맞죠? 딱 보면. 그리고 여기서 신캐릭터들도 꽤 나오고. 붙잡힌 장군, 그들의 운명은 장군을 돌려줘. 어서와 모게코짱! 으아! 이렇게 보면 되게 귀엽긴 한데 <laughs> 그다지 심각해 보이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네, 처음 보는 그런 캐릭터들도 나오고, 네, 요나카짱의 과거 모습 같은 그런 것도 비추면서, 네, 이다 모게코씨도 나오고, 이렇게 차와야구가 네, 나오죠. 저 뒤에 요나카짱 되게 <laughs> 음침하게 웃고 있는데. 네, 그럼 이렇게 쫙 다 봤으니까 <laughs> 혁고였네. 우와, 엄청 많네. 이것들을 한번 쫙 보도록 할게요. 2단 모게코씨부터. 네, 우라 모게코. 이름 우라 모게코 전부 다 수수께끼네. 모게코 왕에 대항하는 존재, 왕과 우라 모게코는 표리 일체라는 듯하다. 꼭 끼요? <laughs> 취미 꼬꼬꼬, 좋아하는 것 꼭 끼꼬꼬, 싫어하는 것 꼬꼬꼬꼬꼬. <laughs> 멋대로 벗기려고 하면 피가 나온다고 한다. 허. 푹신푹신, 좋아하는 거 푹신푹신, 싫어하는 거 푹신푹신, 다 푹신푹신이네. 모후쿠와 닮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전혀 무관계하다. 괴물에게 몇 번이나 잡아먹힐 뻔한 가여운 아이. 허. 이름 하스, 취미 포교활동, 좋아하는 거 생염의 신, 싫어하는 건 신을 모욕하는 자. 7마리 중 1마리 생염의 신의 열정적인 신자임과 동시에 그는 포교 활동을 위해 삶을 바치고 있다. 허. 만지면 손에 피가 묻는다. 허. 좋아하는 거 부자. 취미 화려함. 좋아하는 것 자기 자신, 싫어하는 거 바보 같은 남자. 뜨끔. 여성스러움이 넘쳐나는 모게코. 얘 일단은 여자 같은 포지션이구나. 생엠의 힘에 빌려서 마법을 쓴다. 는 듯하다. 는 듯하다. 그래. 조금 이상한 모게코도 있었지. 비교적 정상적인 모게코. 허. 네, 모게코 짱.
엄청 많네 뭔가. 취미, 살인, 폭력, 장난감 가지고 놀기, 좋아하는 것, 상대가 고통스러워하는 표정, <laughs> 표정? 네, 죄송합니다. 상대가 고통스러워하는 표정과 비명, 싫어하는 건 위에 쓰여진 걸 자기가 당하는 것. 위에 쓰여진 걸 자기가 저런 걸 자기가 당하는 거로. 모게코에 의해 만들어진 소녀, 별사탕, 타바스코, 멋진 것들 잔뜩 인 재료로 만들 예정이었다. 무슨 파워퍼프걸도 아니고. 하지만 별사탕과 콘크리트를 헷갈리는 바람에 저렇게 미치광이 성격이 돼버렸다. 이거 완전히 파워퍼프걸 패러디 아닌가? 모게코, 좋아하는 거 여자아이, 싫어하는 거, 아, 민달팽이를 싫어하는구나, 모게코는. 엄청나게 증식이 가능하다. 증식 방법은 각각 다르며, 생엠 유일신, 프로스트를 숭배하는 종족. 이런 모게코랑 우라 모게코는 뭐가 다른 거지? 귀가 잘리기 전인 것 같은 건가? 싫어하는 거 모게코 왕. 곧 사형이 예정되어 있다. 운동신경은 대단하다. 옛날 왕과 사이가 좋았다는 듯하다. 여, 나 자신! 크라이 요나카. 저런 성은 이제 지긋지긋해. 신장, 아, 요나카짱 은근 작네. 밤하늘을 보면서 별사탕을 먹는 것. 아, 좋아하는 것 오빠, 싫어하는 것 띵땡. 오빠를 정말로 좋아하는 여고생. 악력이 70이며, 하, 운동신경은 그럭저럭, 소면을 좋아한다. 겉으로 보기엔 정상적인 아이로 보이지만 오빠 얘기로 들어가면, 네, 완벽한 브라콘이네요, 얘는. 모게코 <laughs> 요나카짱에게 XX 하고 싶다. 네, 아웃. 그 이상은 아웃입니다. 좋아하는 거 여자아이, 싫어하는 거 민달팽이. 네, 취미 에로. 수수께끼의 생명체 모게코들의 왕. 생엠의 신과 비슷한 모습들이라고 하며, 아, 그래? 신의 분신 또는 신 그 자체라고 한다 라고 자칭한다. 여자아이에게 성희롱하는 <laughs> 망상으로 매일 바쁘다. 좀비 모게코. 우와. 취미 정원일, <laughs> 정원일. 좋아하는 것 금제, 싫어하는 것 장마. 죽어서 좀비가 된 모게코. 몸은 썩어서 악취가 진동한다. 말하지 못하는 척을 하지만 유창하게 말한다. <laughs> 무슨 개그 캐릭터도 아니고. 생목, 아, 그러고 보니까 얘도 은근 나왔지. 생목만 남은 것. 아, 그래. 광기의 모게코. <laughs> 취미 우어, 좋아하는 것 우어, 싫어하는 것 우어, 우어 우어 우어. 얘는 그냥, 네, 그러네요. 나팔 모게코. 아, 이런 애도 있었구나. 좋아하는 거 나팔, 싫어하는 거 나팔. <laughs> 되게 모순되는 거 알아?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나팔을 부는 모게코. 보면 나팔을 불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나팔이 아니라 입의 모양이, 아, <laughs> 입의 모양을 나팔로 바꾼 것. 나팔을 정면으로 보면 치아가 보인다. 되게 징그럽겠다. 뭐 귀엽지만.
모게코 애벌레, 좋아하는 것 엄마, 좋아하는 것, 취미 엄마, 좋아하는 것 엄마, 싫어하는 것 엄마. 되게 모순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모게코의 애벌레, 모게코는 알을 입에서 우액 하고 뱉어 낳지만 사람에게 낳게 할 수도 있다. 네? 네? 지금 이 발언 되게 무서운 거 알아요? 처형 모게코, 태워라. <laughs> 이런 애도 있었구나. 좋아하는 것 불, 취미 불. 처형인이 아닌 처형 모게코, 불태우기 위한 불을 좋아한다. 자기 자신을 태우고 싶어서 어쩔 수 없어 하는 듯하다. 아니, 자기를 태우면은 처형이 아니잖아. 자기를 그냥 죽이는 거지. 천사, 활에 맞게 되면 괴로운 복통을 느끼게 되며 구토 및 고열 증상이 나타난다. 마지막엔 죽게 되며 절대로 마주치지 말자. 모게코 L, 하늘의 심판을 받으리. 이런 애도 있었구나. 모후코, 좋아하는 거 푹신? <laughs> 네. 하얀 모후 모게코 벌레에게서 기생당한 모게코의 모습. 꼭 안으면 부드럽고 엄청 푹신거린다. 던져서 노는 것도 재밌다. 아, 만져보고 싶다. 네, 이 녀석 우리에게 배드엔딩을 선사해준 그 녀석이죠. 좋아하는 것 기생, 싫어하는 것 짓밟히는 것. 모게코에게 기생하는 벌레. 모게코의 역사에 오를 정도로 무섭다고 한다. 허. <laughs> 예. 이름 생엠을 잃고 슬픔에 잠긴 모게코. 얘 엄청 많이 나왔죠? 되게 뜬금없이 많이 나왔어, 얘. 취미, 생엠을 잃고 슬픔에 잠기는 것. 아니, 이런 거 취미로 하지 마. 좋아하는 것, 생엠을 <laughs> 다 똑같네. 나의 슬픔이 사라지는 것은 영원히 있을 수 없는 일. 이 가슴에 뻥 뚫린 공허의 구멍은 얼음과 같이 차가워진 마음, 어두운 밤이 나를 감싼다. 아, 누군가 나를 구해주세요. 뭘까? 네, 이제 여기로 갑시다. 여! 모게코프 하스하스키 하라쇼? 좋아하는 것 프로즌 요구르트, 싫어하는 것 무서운 사람. 얘가 이제 외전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거죠. 모게코 크레무리에 사는 장군, 러시아어는 잘 모른다. 모게코짱에게 잡혀서 갇히게 되었다. 허. 하스하스키. 좋아하는 거 눈사람 장군, 좋아하는 거 프로즌 요구르트. 모게코 크레무리에 살며 하스하스키라는 수수께끼 생명체. 모게코와 닮았지만 전혀 다른 생물이다. 아, 그러고 보니 얘도 나왔지. 얘가 분명히 열차에 있던 애였나? 쿠로카와 나타카. 신장 155cm. 눈이 죽어있는 여자, 지나가던 평범한 여고생. <laughs> 눈이 죽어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평범하지 않지 않나? 유지마 이미카. 신장 162. 머리색이 화려한 여자, 평범한 여고생이다. 허. 이제 여기서부터 그 중간중간에 나왔던 녀석들이죠?
매트짱! 신장 155. 여기 나오는 애들은 거의 다 이 정도네. 박살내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 유령. 아, 유령이야? 아, 최근 DJ를 시작하게 되었다. 혀가 엄청 꼬이네요. 크로츠노, 신장 160. 지나가던 평범한 악마. 아, <laughs> 악마야? 얘는 또? 휴대폰을 모게코 캐슬에 떨어뜨려서 찾는 중이다. 얘는? 한텐 165cm. 지나가던 조금 위험한 악마. 매트와 함께 크로츠노를 찾으러 왔다. 근데 얘들은 제가 예전에 글을 하나 봤는데 얘들은 뭐랄까 제작자들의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랄까 좀 특이 요소 같은, 그냥 지나가는 요소 같은 걸로 이제 제작자들을 이렇게 캐릭터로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두는 게 아닌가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일단은 진행하도록 하죠. 얘야, 얘, 오빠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지금 눈이 이렇게 빨갛게 충혈이 돼가지고. 네, 좋아하는 거 요나카, 신장 171. 허, 요나카의 친오빠, 아무래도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모양이다. 세세한 부분은 불명이다. 허, <laughs> 잠깐만, 생엠의 신이요? 158cm, 현세 재강림한 유일신, 그 이름은 프로슈트. 유일무이한 거룩한 존재다. 생햄신, 모든 모게코의 죄를 사죄하라. 생햄의 신? 아니, 생햄의 신이라니. 허허. 일단 이것들을 전부 다 보죠. 허. <laughs> 되게 귀엽네. 이거 싸우는 장면 맞죠? 싸우는 장면. 싸우는 장면 되게 귀엽게 나왔어. 네, 이거 하고. 얘들은 뭐지? 옆에 여자애가 되게 귀엽긴 한데 쟤들이 외전에 나오는 걸까? 허. 일단 안쪽에 방이 또 있으니까 네, 안쪽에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마케룸. 어? 뭐지? 비잼이 갑자기 의상 변경. 어? 이런 게 있다니. 평소의 교복. 어! 이런 일러스트가. 이건 전부 다 봐야겠네요. 중학생 시절의 교복. 하. 귀여워. 피투성이. 남자 교복. <laughs> 아래쪽에 오빠가. 간호사. 좋다. 메이드. <laughs> 이런 거에 반응하는 나도. 차이나 드레스. 옆에 모게코가. 아, 아름답군. 네코미미. 하, 하, 네코미미.
모우코. <laughs> 모우코도 있어. 모우코. 네, 귀엽네요. 이상한 인형 옷. <laughs> 이런 것도 있네. 생엠의 신. 이 생엠의 신은 뭐지? 결국 요나카가 생엠의 신이었다는 거야? 의미를 모르겠네. 일단은 남자 교복 이것도 괜찮네. 살짝 가슴이 나온 부분. <laughs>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일단 나의 취향인 차이나 드레스로 BGM을 변경. 허. 이건 변경해도 딱히 아무것도 없는 건가? 배경을 바꾼다. 벽. 어두운 숲. 허. 모게코캐슬. 만월의 밤. 모후크가 부는 <laughs> 아, 이거. 어둠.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푸른 하늘. 그래, 있었지, 이런 거. 저녁노을. 피웅덩이. 하. 하늘에 나타난 거룩한 신. 여기서 내가 모게코, 아니, 생엠의 신이 되면 뭔가 있나? 아니네. 아니고. 네, 여기서는 이런 걸 바꿀 수 있는 이런 데인가 보네요. 허. 이런 오메? <laughs> 오메가몬? 오메가몬이 아니고. 네, 이런 오마케 파트가 있었다니. 네, 그럼 오마케 이제 덤 요소도 이제 여기서 끝인 것 같네요. 네, 이제 녹화 시간도 딱 좋은 느낌이니까, 네, 이걸로, 네, 모게코 캐슬의 실황은, 네, 마치지 않을까 싶네요. 신경 쓰이는 건 그 노멀 엔딩인데, 제가 일단은 노멀 엔딩을 이제 안 보고 해피엔딩으로 바로 넘어왔잖아요. 이 해피엔딩으로 넘어왔을 때 원래 노멀 엔딩을 보면 그 노멀 엔딩에서 해피엔딩으로 넘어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자동적으로. 그런데 저는 그냥 해피엔딩으로 넘어왔으니까 그 노멀 엔딩 이벤트에서 뭔가가 있었을지도 몰라요. 네, 그렇죠. 뭔가 있었을지도 모르고 그 노멀 엔딩이 대체 어떤 걸지, 네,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네, 그런 거로, 네, 아직 여러가지로 수수께끼에 쌓인 그런 모게코 캐슬입니다만, 네, 일단 모게코 캐슬의 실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노멀 엔딩에 뭔가 있다면 제가 한 번 더 그쪽으로 루트를 바꿔서 다시 가서 이제 그 노멀 엔딩을 보고요. 그 겸사겸사해서 여기에 빠져있는, 네, 이벤트 시즈들 이런 것들도 하나씩 전부 다 보면, 네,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물음표라든가 이런 게 그런 노멀 엔딩 그런 게 아닐까? 그런 노멀 엔딩에 나오는 그런 이벤트가 아닐까 싶네요. 네, 그런 거로, 네, 모게코 캐슬 재밌었네요. 네, 아직 이 외전편이 나오면은 또 뭔가 수수께끼가 풀리지 않을까 싶은 것도 있습니다만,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그럼 누구를 보면서 끝낼까? 모게코짱을 보면서 끝낼까요? 네, 모게코짱을 보면서 네, 이번 실황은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했고요. 네, 노멀 엔딩 파트를 올리게 된다면 네, 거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듀!